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오일 세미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추위 가운데 많은 이들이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예상했지만 예상과 반대로 비가 온다는 소식입니다. 현장에는 김대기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김대기 기자.
안녕하세요. 현장에 나와 있는 김대기 기자입니다. 저는 현재 달라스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날씨를 보시면 다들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생각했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나오셨을 때 꼭 우산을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현장에 나와 있는 김대기 기자였습니다.
네, 김대기 기자 말대로 비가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다음에는 요즘 인스타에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영상 하나가 올라왔다고 하는 제보입니다. 영상 하나 보시고 오겠습니다.
얘들아, 예수님이 옷을 고를 때 뭐라는 줄 알아? 예루살렘. Hey Ray.
Yeah.
Do you need an ark?
Why?
Because I know a guy. Hey June, do you know what time Adam was born?
No.
A little before Eve.
Oh.
야, 성경 인물 속에서 물건을 제일 잘 팔 수 있는 사람은?
I don't know.
사라.
네, 잘 봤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다음 뉴스는 세계 속에 많은 이들이 크리스마스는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취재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최선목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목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최선목 기자입니다. 저는, 어, 바로 옆에 중국에 있는 한 시민분을 모시고 대화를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你好.
你好，你好。
아,发来信息啊，发信息。
伊是啦，伊啦，伊啦，伊是啦，메리 크리스마스。
啊，啊，发来信息了，可能크리스마스发信信息啊。
伊拉伊是크리스마스了，那那，谁弄弄那谁谁个来来到重要来来。
哦，就做谁也到不了信息了。哦，发来给他们说，Merry Christmas 到发了信息。
呀西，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네, 이번에는 일본으로 날아왔습니다. 일본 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아, はじめに언니야 아르키리고노 시니아데.
こんにちは。私は全然ですか？メリークリスマス韓国ね。
ああ、そうですか。あのお席に새해 다라미오 크리스마스 나네베.
私は일본ね、クリスマスね、아무것도 안 하네。
ああ、そうですか。カラマネスオレガ신찬양을 밝혀서 메리 크리스마스のお願いします。
メリークリスマス。
メリークリスマス。네, 저는 또 비행기를 금방 타고 와서 멕시코에 도착했습니다. 멕시코 또 한 분과 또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Hola.
Hola, ¿cómo estás?
¿Cómo estás? Uh,
Masini,
Oh, porque me la sin no voy a que sea una Merry Christmas, porque me
메리 크리스마스!
Ah, pero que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아, 최성목 기자가 굉장히 많은 언어를 할 줄 아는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은 또 김대희 기자가 대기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비가 얼만큼 많이 왔나요?
예, 현장에 나와 있는 김대기 기자입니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최대한 외출을 자제해 주시고 나오실 때는 꼭 우산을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김대기 기자입니다.
네, 다음은 달라스가 낳은 최고의 스타 최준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 준이에요. 오늘은 준이의 카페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특별히 준이가 가장 좋아하는 세 가지 음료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준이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음료수는 블루크림 소다예요. 바다의 색과 달콤한 맛이 어우러진 마치 예수님과 함께 바다를 걷는 듯한, 바닷가를 걷는 듯한 그러한 음료수랍니다. 예수님의 넓은 그 사랑을 달달한 맛과 함께 느낄 수 있는 음료수 블루크림 소다예요. 특별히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실 때 특별히 추가시키시면 준이가 여러분들을 예수님 대신 꼭 안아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음료수는 딸기 우유입니다. 준이의 favorite. 주님의 사랑도 느끼고 준이의 사랑도 느끼고 여러분들 주일의 필수템 일석이조의 아이템 딸기 우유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기는 미숫가루예요. 열다섯 가지의 곡식이 들어간 시원한 음료수. 시니어분들께도 자라는 아이들에게도 너무나 좋은 미숫가루, 그리고 미숫가루 라떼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가느냐고요? No no. 그거는 준이의 사랑이에요.
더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지만 오늘의 준이의 사랑은 요만큼. 여러분들 준이의 카페에서 봬요. 바이. 아, 여러분 준이와의 약속 잊지 않으셨죠? 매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본당에서 봬요. 하얀 우유, 딸기 우유, I love you.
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변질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취재 나가 있는 우수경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뉴스를 전달한다. 우수경 기자입니다. 오늘은 요즘 시민분들께서 크리스마스 때 어떤 걸 하시는지 제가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하세요.
어, 크리스마스 때 혹시 어떤 거를 하실 계획이신가요?
저 바쁜데요. 넷플릭스 봐야 돼서.
아, 이거! 아, 어머, 이거, 어머.
혹시 크리스마스 때 두 분 어떤 걸 하실 계획이신가요?
어, 깜짝이야. 아, 저희, 저희는, 저희 뭐, 일 주년 뉴욕 여행 갈 것 같아요.
자기야, 우리 뭐 할 거야? 음, 진짜 짱이다.
아, 가자, 자기야.
가자.
알겠습니다.
네, 엘에이 가신 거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한 분 맞으시고요.
네.
네, 티켓 여기 확인해 주시고요.
네.
네, 이 다시 일 번이시고요.
네.
괜찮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갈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혹시 크리스마스 때 어떤 걸 하실 계획이신가요?
깜짝이야.
여행 가잖아요. 좀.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크리스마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심을 축하하며 기뻐하는 날입니다. 바로 십이월 이십오일 오늘입니다. 오늘 뉴스에서는 많은 나라들과 젊은이들에게 그 의미를 물어봤지만 그들은 정확한 의미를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달라스에 있는 세미한 교회에서 청년부들은 그 의미를 깨닫고 예수님께 귀한 선물을 준비했다는 소식입니다. 그 현장을 보시고 오늘 뉴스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